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오십 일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좀 길어요. 제가 이제 프로젝트 하려면 며칠이 좋다고 그랬어요?
이십일 일.
네, 이십일 일 프로젝트가 제일 좋다고요. 삼 주 연달아 이십일 일씩 삼, 칠 일, 삼, 칠, 이십일 해서 삼, 칠 일이 지나면 금주를 벗어서 적기고 사람이 세포가 변하고 이십일 일 동안 압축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오십 일 프로젝트를 이십일 일 프로젝트로 이십일 플러스 이십일 일로 해갖고 두 개로 끊고 여기 이박 삼 일, 일박 이 일 정도 쉬고 하는 걸 추천하는데 이렇게 두 번 하는 게 나아요. 시간이 많다면 당연히 다 했으면 좋겠지만, 그쵸? 다 공부하는 사람은 없어요. 누가 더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건 뻥이에요. 실제 우리나라에서 다 풀었어요. 이렇게 얘기해야 서울대 가요. 다 하면 좋겠지만 그렇죠. 좋다는 거 알아요. 다 풀 수 있을 만큼 있어요. 안 풀어봐서 그렇지. 속도가 점점 빨라져요. 자, 야자 시간을 열 시간, 열, 열, 열 시까지 늘려도 하루에 총 다섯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내가 뭐라 그랬어요? 수업 시간을 공부 시간으로 더 늘리라고 그랬죠. 어, 그래야 시간을 확보한다고. 그래서 커리큘럼을 그대로 가져가려 했으나 사놓은 문제집이 있고 시간상 여유가 있어서 그냥 문제집 사놓으면 이 문제집 목차에다가 공부할 계획은 반드시 짜라고 그랬어요. 자, 시간상 여유가 없어서 여러분의 의견을 여쭙니다. 수학, 교마수학, 미적 확통할 것이고, 국어는 이거, 문학, 비문학 할 것이고, 영어는 이거 할 것이고. 자, 그런데 이런 학생들 질문하려면 뭐, 뭐 밝혀야 돼요? 모의고사 점수 정확하게 밝혀야죠. 그래야 이게 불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이런 걸 했는데 모의고사 점수가 없죠, 얘는. 그러니까 어, 프로젝트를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될지도 모르죠. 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에, 이렇게 하는데, 자, 매삼비 본대. 매삼비 순식간에 국어의 훈련 본대. 그러면 실전 사십오 회차죠. 그러니까 매삼비부터 나는 게 나을까요? 국어의 훈련부터 나을까요? 너?
전 매삼부터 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거부터 해야 돼요. 사십오 회차.
어,
왜 그런지 알아요? 이를 하, 이거를 한 다음에 자기 약점을 찾은 다음에 약점 중심으로 약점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매삼비를 해야 돼. 사십오 회차. 그래서 이게 사십오 회차인데 딱 오십 일 프로젝트 맞는다 그러죠?
네,
그러면 사십오 회차를 하루에 하나씩 풀어야 된다는 거네. 그죠? 그런 다음에 나머지 매삼비를 하는 거지. 자, 매삼비 문제집 세 권이나 사다 놨네요. 그럼 이것도 사다 놓고 이것도 사다 놓고. 아까워서, 아까워서, 아까워서 푸는 게 아니라 필요해서 풀어야 되는데, 그제?
네.
자, 그래서, 어, 매삼 문항을, 자, 비문학, 비문학, 문학, 문법, 이렇게 세 가지인가 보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 풀어가지고 자기 약점을 찾은 다음에 그 약한 것부터 풀어야죠.
네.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런데 요 세 권을 다 안 풀고 요것도 남아있다. 그렇다면 이 학생은 언어는 이 정도 수준에서 풀면 어, 삼 등급에서 오 등급 사이 가능성이 많고요. 자, 영어는 영어 종결자, 아, 단어, 문법, 듣기, 사서한대, 노베이스래. 그러면 거의 독해에 필요한 문법식, 문법이 한 것 아니죠. 그럼 문법, 독해만, 독해 문법만 있으면 되니까. 실용적 선택. 자, 이렇게 했을 때 이것도 사, 오 등급이네. 오 등급. 이건 오 등급 가능성 크네. 자, 수학, 교마수학, 원, 확통, 강의 같은 거 안 들어도 될까요? 모르지. 정보가 없으니까. 자, 국어. 자, 그렇게 됐는데 국어 훈련 오십 일 플러스 매삼배 어떻게 할까요? 프로젝트 하고 사십 일 이런 식으로 풀고 이렇게. 아, 이게 없네, 계획이. 조언을 하려면 계획을 짜줘야 그 다음에 조언을 해주는데 계획 자체가 없는 거네. 그러면 등급도 모르네. 이거 강의 같은 거 안 듣는다.
그렇죠.
확통으로 하고 따로 강의. 그럼 수학은 좀 잘하려나? 삼 등급? 강의 안 들어도 책으로 나갈 수 있다는 느낌이잖아. 그지?
그냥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 것 같은 느낌.
그럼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상황이지?
네.
우와, 그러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짜야 돼? 자, 그래야 되네. 예를 들어서 어, 내 생각에는 오십 일은 길고 못 버티고 삼 주 이십일 일 이렇게. 그런 다음에 뭐 또 삼 주. 그래서 이렇게 에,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이렇게 두 세트로 짜야겠지.
네.
두 세트로 짜가지고 여기에 이게 몇 학년이지? 안 나오지?
음, 미적이랑 통한 거 보면 고이일 것 같기도 하고.
고이, 음, 고이, 고이 올라간다는 거지. 그러면 이게 그 이십일 일, 이십일 일 해가지고 내신 열 번 하기 프로젝트가 더 적당한데, 첫 번째는. 그지? 고삼만 아닌 것 같으니까.
네.
내신 이십 회 하기 프로젝트 이렇게 짜가지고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동안 내신 오 회. 이십일 일 동안 내신 오 회. 그런 다음에 다음에 또 오 회, 오 회 해갖고 스무 번 반복해갖고 내신부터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음.
그지?
네.
그래서 내신 이십 회 프로젝트가 맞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지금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려고 그러지, 그제? 근데 이제 우선순위가 잘못된 것 같아. 수능 기출문제, 평가원 문제, 수능 기출문제, 평가원 문제. 아, 그러기에는 기출문제, 평가원 문제 풀기에는 기본 개념이 없다는 거지?
음.
그지?
그런 것 같네요.
아, 그러면 내신 해야지.
네.
아, 내신이 어느 정도 피크처럼 올라가면 기본이 쌓이면 그때부터 해도 늦지 않은데.
지금 그러기에는 차라리 이렇게 이게 삼 번 이게 낫지. 그러니까 아, 기본적인 문제 이렇게 실전 문제 국어의 훈련처럼 국어, 영어, 수학을 사가지고 기본적인 걸 풀어서 약점을 찾아야 되는데 안 끝났네. 영어도 어법 안 끝났고 그 수학도 안 끝났지. 그럼 국어도 기본 훈련이 안 됐네. 그러면 이거 뭐 문제 풀기가 안 되네. 그럼 사 번은 현재 자기 등급에 가장 그 적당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교재는 아는데 삼십 퍼센트는 모르는. 그럼 기본서를 사야 되겠네, 기지?
네.
기본서를 사가지고 기본서를 세 번 이상 돌리는 거를 일 단계로 삼십일에 이십일 일. 그지?
네.
그래서 기본서 단계가 끝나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국어의 훈련, 국어의 훈련, 그다음에 여기에서는 어, 단어 문법 듣기 지금 하네. 뭐 no base, 문법이 no base라도 그러면 영어 종결자 문법 해야 되겠네, 그지?
네.
음, 영어 종 영어 종결자 국어의 훈련하고 영어 종결자 하고 수학은 아, 미적 확통하고 미적 확통하면서 미적 확통하고 이거는 영어 종결자 하면서 영어 독해 동영상 하나쯤 보고 이거는 미적 확통하면서 문제풀이 동영상 하나 보고, 그지?
네.
동영상 이게 문풀 어, 동영상 하나 보고 국어는 이거 실전 연습하면서 개념 동영상 하나 보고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해야 되겠네. 그지?
응.
그럼 야자 시간에는 이걸 하고 이건 집에 와서 이거를 세 개를 세 개 정도를 듣고 자고 해야 되겠네. 그렇게 해서 기본이 쌓이면 어, 삼 단계로, 그지? 삼 단계로 해야 되는데 삼 단계로 해도 이렇게 하면 좋긴 좋은데 문제는 내신은 언제 해?
네. 오래 걸려.
그지? 그렇다면 이거하고 이거까지 해서 이십일 일, 이십일 일 해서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내신만 나가는 게 맞겠지? 사십일 일이면 뺄만 하잖아. 기본 생기느라고.
네.
그런 다음에 내신 스무 번 하는 프로젝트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실제로 내 생각에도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 너무 한꺼번에 하려고 그래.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방학 때 얼마나 이걸 그 정시 중심으로 정시 능력, 그러니까 능력을 향상시키는 걸 중심으로 하냐는 거고 방학이 끝날 무렵부터는 전부 다 내신하는 거야.
그러니까 유일하게 내신을 벗어나서 내 실력 키울 때는 방학밖에 없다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방학에 피크치로 실력을 키운 걸 바탕으로 해서 내신을 하니까 내신이 더 부담감 더 덜해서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방학 내신, 그치? 아니, 방학 정시, 그죠? 그 다음에 학기 중에는 수시, 그죠? 학기 중에는 내신만 해라. 이게 맞다는 거지. 고삼 아, 기말고사 끝날 때까지, 일 학기 기말고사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짜려고 하는데 너무 길게 잡은 것 같아. 길게. 오십 일 하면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삼 주만 딱 짜서 실행해보고 고쳐서 또 삼 주 실행하고, 어? 그 다음에 내신 음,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